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성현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준비한 차량 바로 쌍용 티볼리 차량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티볼리 차량은 일단 뭐 연령대 상관없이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량이에요. 지금 뭐 금액대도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이 티볼리 차량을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티볼리 차량 자세한 정보 확인하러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이제 이 티볼리 차량 한번 상태 살펴보도록 할게요.
And everybody knows, and everybody knows you feel, and everybody sees you keep on hiding, running away. And everybody knows, and everybody knows you feel the same way as I do for me. I'm feeling good.
자, 방금 영상으로 이 티볼리 차량 외관적인 상태 한번 보셨을 텐데요. 굉장히 뭐 은색상이라서 관리하시기도 편하시고 외관적인 상태도 굉장히 깔끔한 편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차량 정보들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육 년식입니다. 그리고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육 년 사월 이십일일에 최초 등록이 되었어요. 차량의 등급은 일 점 육 엑스디아이 티엑스 등급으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차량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은색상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이만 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차량이고요. 차량 사고 아쉽게도 유사고 차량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성능점검표 한번 띄워드릴게요. 자, 이렇게 확인하셨고요. 차량 연료, 경유, 디젤 연료를 사용하고 있는 차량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 차량 정보들 제가 안내를 도와드렸으니까 이제 외관적인 상태 어떤지 저랑 이동하면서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이 티볼리 차량 전면 먼저 확인해 볼게요. 우선 라이트, 조수석 쪽에는 변색된 부분도 없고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도 마찬가지예요. 뭐 스크래치나 흠집 없어요. 깔끔한 차량입니다. 본네트에는 돌튀김은 한 이 부분, 이 부분이랑 이 부분 한 두 군데 정도 있네요. 크게 문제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조금 조금해요. 앞범퍼는 지금 조수석 쪽에 뭐 스크래치나 흠집 따로 없고요. 가운데 부분도 따로 없고, 그리고 운전석 쪽에도 따로 없는 모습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돌아서 이제 조수석 측면, 어? 조수석, 운전석 측면부 한번 확인해 볼게요. 타이어 마모도는 지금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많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타이어 휠 지금 십육 인치 순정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자, 그리고 사이드미러 커버도 정말 깨끗하게 뭐 스크래치 없고요. 운전석 측면부는 지금 문콕이랑 스크래치는 따로 없는 차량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운전석 측면부는 정말 양호한 상태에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뒷타이어는 앞타이어보다 약 한 십 퍼센트 정도 조금 더 많이 남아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후면부 보시면은 뒷범퍼랑 가니쉬 부분 지금 왼쪽에는 크게 문제 없고요. 운전석 쪽에도 크게 문제 없습니다. 깔끔한 상태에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엑스디아이 이렇게 엠블럼 장착되어 있는데 이제 엑스디아이가 이제 디젤 연료를 해-, 사용하는 이제 쌍용차의 이제 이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후방 카메라랑 후방 센서는 따로 장착이 되어 있지 않는다는 점은 좀 아쉽게 생각이 들고 있고요. 지금 여기 뒷범퍼 가운데 보시면은 뭐 실이 좀 까졌나 본지 좀 리터치한 부분들은 있습니다. 자, 트렁크 이렇게 딱 한번 열어봤는데 우선 일단은 에스유브이 차량이기 때문에 일단 뭐 뒤에 적재 공간도 충분하게 어느 정도 나오는 편이고요. 지금 이렇게 타이어 공기 주입기까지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열 시트가 이제 앞으로 이렇게 폴딩이 돼서 일단 에스유브이 차량 이게 좀 장점인 것 같아요. 일단은 뒷 시트를 이제 앞으로 다 폴딩을 해서 따로 이렇게 구조가 이제 되어 있는 차량 같아서 굉장히 이 부분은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조수석 측면부는 뒤쪽 이제 크게 문제는 건 없고 이 부분 조금 칠이 조금 뭐 돌튀김 정도는 있네요. 그리고 이제 앞문 따로 큰 문제 없이 양호한 상태고요. 이쪽 사이드 미러까지 깔끔합니다. 조수석 휀다도 굉장히 양호한 상태예요. 자, 일단 외관적인 상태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정말 깔끔한 상태 같아요. 일단 큰 스크래치도 없고 누가 봐도 이 부분, 아, 이 부분이 조금 뭐 감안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은 따로 없는 점 같이 한번 확인했으니까 이제 차량 엔진룸 열어서 엔진룸 이제 구성이랑 엔진룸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이 티볼리 차량 엔진룸 한번 열어봤습니다. 일단 엔진룸 보시면은 일단 세척이 다 완료가 되었기 때문에 엔진룸 상태는 전반적으로 깔끔한 편이에요. 일단 제일 왼쪽에는 냉각수통 장착되어 있습니다. 일단 냉각수 양도 딱 적당하게 들어가 있는 상태고, 이제 냉각수 상태도 지금 괜찮은 편인 것 같습니다. 상태 양호하고요. 바로 밑에는 이제 워셔액 주입구까지 이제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차량 엔진오일 한번 체크해 볼게요. 지금 아무래도 이제 디젤 차량이니까 엔진오일 색상은 당연히 이제 검은색이지만 점도도 괜찮고 지금 이렇게 조금만 문대도 금방 투명해지기 때문에 오일 상태는 양호하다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일캡까지 열어볼 텐데 지금 오일캡도 따로 이제 큰 슬러지 없이 이 정도 상태면 이제 엔진 안쪽 상태는 괜찮다 생각을 하게 됩니다. 쭉 이제 엔진 바로 앞에는 이렇게 터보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디젤 차량이니까 이제 터보 라인 따라서 이쪽에는 이제 에어필터 장착되어 있고요. 이제 바로 위에 이제 브레이크 오일 보통보다 조금 아래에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뭐 오일 상태는 양호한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밑에는 이제 배터리 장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이제 맨 오른쪽에는 퓨즈박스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제 엔진룸 한번 확인했으니까 실내로 들어가서 이제 실내 옵션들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티볼리 차량 실내 한번 들어왔습니다. 우선 일단 실내 이제 아무래도 일단 티엑스 등급이기 때문에 이제 옵션들이 많이 이제 장착이 되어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일단 제가 간략하게 한번 안내를 한번 해드려 볼게요. 일단 이 차량 핸들 리모컨은 이쪽에 왼쪽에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볼륨 조절 버튼, 그리고 모드랑 체크 버튼, 그리고 핸즈프리 버튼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제 맨 밑에는 이제 음소거 버튼이네요. 그리고 크락션은 잘 나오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도 너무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실제 지금 실키로수가 십이만 천육백일 킬로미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십이만 천육백일 킬로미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연식이 이제 높은 차량이기 때문에 이제 블루투스 호환은 당연히 되는 차량이고, 지금 이렇게 라디오 이제 버튼이랑 이제 그리고 이제 일, 이, 삼, 사 이렇게 버튼들 다 이렇게 다 나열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뒷유리 이제 열선이랑 그리고 핸들, 핸들 감을 조절해주는 버튼이에요. 그래서 노멀, 컴포트, 스포츠 뭐 이렇게 이제 옵션 이제 핸들, 아 씨발.
민감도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고요. 트립이랑 세트 버튼 바로 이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보시면 이제 에어컨이랑 히터 수동 공조기 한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에어컨 어우, 시원하게 너무 잘 나오고 있는 차량이고요. 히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어, 히터도 금방 바로바로 따뜻해집니다. 그래서 공조기 상태는 크게 문제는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순정 이렇게 재떨이까지 있고요. 키는 이렇게 폴딩키 이렇게 두 개고요. 보시면은 이제 유에스비 포트, 억스 포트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바로 맨 밑에는 그 십이 볼트 시거잭 포트 장착되어 있고, 여기에도 이제 시거잭 포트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일단은 뭐 기어 같은 경우에도 뭐 따로 튕기는 부분 없이 뭐 정상적으로 기어도 잘 작동이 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이제 연식이, 아니, 옵션이 낮은 등급이기 때문에 시트를 따로 해놓으신 거예요. 이렇게 따로 새 시트로 이제 베이지 시트로 따로 이렇게 딱 씌워놔가지고 이제 실내 이제 뭐 시트 상태도 굉장히 지금 굉장히 양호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은 제가 실내 옵션들 제가 간략하게 한번 안내를 도와드린 것 같은데, 일단 저희 이제 카플레이스에서 이 저희 티볼리 차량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금액 바로 칠백삼십만 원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언제든지 이 차량에 대한 구매 문의나 궁금증들 있으시면 저희 카플레이스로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마무리 영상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저랑 함께 이 쌍용 티볼리 차량 외관적인 상태 한번 보셨고요. 그리고 엔진룸이랑 실내 옵션까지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마지막으로 이 차량의 정보들 다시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우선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육 년식입니다. 그리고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육 년 사월 이십일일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의 등급 일 점 육 엑스디아이 티엑스 등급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차량 연료, 경유, 디젤 연료 사용하고 있고요. 보신 바와 같이 차량 색상, 은색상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에요. 사고 유무는 아쉽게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유사고 차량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따로 차량에 큰 문제점도 따로 없고, 마지막으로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이 차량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금액 칠백삼십만 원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이 차량에 대한 구매 문의, 궁금증들 있으시면 저희 카플레이스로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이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눌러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카플레이스에서 김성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